안녕하세요. 옵션명가입니다. 자, 오늘 팔월 십삼일 수요일이고요. 열두 시 사십육 분입니다. 자, 오늘은 그 해외 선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항생 지수를 보고 있는데요. 지금 항생 상승 잘 나오고 있죠. 며칠 동안의 하락과 어, 지금 다시 재상승을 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교육생들에게도 어, 자, 채널 날짜가 칠월 십삼일입니다. 칠월 십삼일. 칠월 십삼일에 자, 이 채널을 그 보여드리면서 음? 자, 상승 채널과 상단 채널과 어, 하단 채널, 어, 그 오르고 내리고 하지만은 그 상승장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 아, 라고 하-, 보이면서, 그리고 이제 채널 하단 쪽에서 한번 제가 포지션 잡으면은 채널 상단까지 한번 가져가 보겠다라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칠월 달입니다. 칠월 십삼일. 자, 자, 항생 이번 주 기준, 어, 자, 이만 오천사백팔십 분개로, 어, 주단위 하락, 한 주짜리 하락이 나왔다. 어. 자, 이십 선 지지되면서 오일선 이격 반등, 이격이, 어, 크군요. 어, 자, 이격이 크다는 것은 이제 이렇게 하락과 그리고 상승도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것. 상승한다면 크게 움직일 듯 합니다. 상승 채널 하단 며칠 홀딩 할 자리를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니케이도, 어, 어제 저점은 오늘 원웨이 상승. 자, 니케이는 상승 나왔다가 한 번 더 하락했다가 상승 나왔는데요. 음, 자, 일단은, 어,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항생. 자, 그리고 항생의 지금 중요한 자리를, 어, 여-, 여러 날 지금 공방하고 있는데요. 그 자리가, 어, 칠둘둘입니다. 칠둘둘. 자, 항생 다시, 자, 먼저 그 위쪽으로, 자, 이만 사천 칠둘둘 그리고 칠사육. 자, 여기가 돌파 후 안착되면 좋을 것이다. 사-, 그래야만이 상승이 나올 것이다. 다만 지금, 어, 하단에서는 이제 분봉상의 육십 선과 이백사십 선의, 어, 박스장을 보이고 있는데, 그 전까지는 잘 가죠. 그 전까지는 잘 가요. 어디까지? 일 차적으로 이백사십 선까지. 어, 근데 이 구간에서는 왔다 갔다 저항 맞고, 어, 박스장을 보일 거다. 그러면은 이백사십 선을 돌파하던가 육십 선을 붕괴하던가, 그래야 하방이 세게 나오거나 상승이 시원하게 가거나, 어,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런 부분과, 자, 칠돌돌 중요하다. 칠돌돌 칠사육. 자, 이런 중요한 가격을 안, 알고 있다는 것과 모르고 있다는 것은 아주 그 해외 선물 투자에 있어서 하늘과 끝 차이가 될 것입니다. 자, 분봉상에 보면은 이 자리입니다. 자, 칠사육, 칠공칠로 표시, 표시되어 있는데 칠공칠도 과거에 좋은 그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자, 여기 칠사육 찍고 이렇게 상승 나가죠. 먼저 돌파가 나왔고, 돌파가 나왔고 지지 테스트 상승 나왔습니다. 이백사십 선도 여기 돌파가 됐네요. 뭐 이백사십 선의 지지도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다시 박스장 좀 눌리고 하루 이틀 정도 눌리고 다시 한번 찍은 자리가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이어서 어, 칠사육, 어, 칠돌돌 자리를 찍고 이렇게 상승 나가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좀 디테일하게 오 분 번호 보면은 이 자리입니다. 여기에 칠돌돌도 넣, 넣어볼게요. 이사칠돌돌. 음, 거진 정확하죠? 어, 자, 칠일팔 찍고 상승 딱 나갑니다. 그러면서 제가 오늘도 그 이 흐름에 대해서 보내드렸고요. 강력 매수다. 강력. 자, 강력 매수입니다. 칠돌돌 칠사육 지지하면 강력 매수 자리입니다. 자, 강력 매수했더니 어때요? 자, 엄청나게 상승이 나가고 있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 이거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이 파동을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요? 어? 자, 흔들림이 있어도 상승이 나간다는 것을 알고 있어, 있는다면 어, 버틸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그 원리를 정확히 아셔야 되겠죠. 그죠? 자, 어디까지? 기본적으로 최고가 어, 이만 오천칠백육십은 가겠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 자, 이만 오천육백육십 라인까지는 무난하게 갈 겁니다. 그, 어, 채널을 그렸으니까 그 채널대로 한번, 어, 진행해 보자면은 그 이상도 가볼 수 있겠죠. 그죠? 음. 그리고 뭐 이렇게 갈 테니까, 자, 이만 육천 원 넘어간다고 봐야 되겠죠. 음.
자, 그리고 어, 니케이, 니케이 보겠습니다. 니케이, 니케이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어, 지금 니케이, 나스닥, 항생 중에 상승 탄력이 제일 좋죠. 국, 국장 포함해서 이 네 개의 시장 중에서 니케이가 상승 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니케이 한번 여기서 한번 잡아볼까 하다가 <clears throat> 한번 잡았었다가 어, 컷하고 다시 어, 자, 이 라인 이 캔들에서 못 잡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나스닥이 백사십, 나스닥 백사십 지지 진행할 때 항생, 니케이 다 같이 매수 진입을 했는데요. 어, 의외로 어, 상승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나서는 일단 게임이 끝난 거죠. 어? 그 안전빵으로 들어왔으니까, 안전빵으로 들어왔으니까 이거 홀딩하는 겁니다. 음? 한 계약 한 계약 익절하면서. <clears throat> 자, 니케이도 굉장히 좋았고, 자, 나스닥, 나스닥 최근 자리에서도, 최근 자리에서도 삼육오. 자, 여기죠. 삼육오. 잘 안 보이나요? 자, 여기죠. 삼육오. 이만 삼천삼백육십오. 자, 여기 처음엔 저항받았다가 밀렸다가, 그리고 다시 돌파 나오니까 상승 나가고요. 그리고 지지받고, 여기서 진입해도 좋다 이거예요. 그리고 어, 돌파할 때 지지 들어갔다 하더라도 이거는 조정, 이게 조정일 뿐 다시 상승 나간다는 거예요. 또 올라갔다가 조정 받아도 다시 상승 나간다는 거예요. 이거 하루 이틀짜리가 아니라고 했죠. 벌써 여기 돌파 이후로 하나, 둘, 셋, 넷, 사, 오일 지금 연속 상승입니다. 응? 물론 그 전에 더 이제 더 최고 좋았던 자리는 제가 마, 전에 말씀드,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둘둘 팔육칠. 자, 이 자리. 이게 칠월 달에도 중요한 기준가였는데, 어, 팔월에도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이 진행됐다. 근데 나스닥은 이 상승과 진폭이 굉장히 커서 저도 익절하고 다시 사고 익절하고 다시 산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더 이상 매매하지 않았어요. 매매하지 않고 그냥 가져갑니다. 오늘 고민이 좀 됐습니다. 요거 그 요 정도 하락 나왔을 때 팔고 다시 사야 되나, 더 밑으로 좀 조정받나, 여기까지 열어놔야 되나 어, 고민했었는데 그냥 무시하고 어, 자, 그냥 뒀더니 자, 좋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중요한 가격들을 알고, 그리고 그 가격의 돌파와 아, 붕괴에 따라서 하방으로 열릴 것인지 상, 그 상방으로 열릴 것인지, 어, 그리고 며칠 동안 상승할 것인지, 그리고 다음에 나스닥이 꺾여지는 시기는 언제인지, 이런 것까지 변곡의 원리 나오죠. <clears throat> 옵션명가의 교육 프로그램에서 변곡의 원리는 다, 다, 다 적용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자, 투자를 한다면, 자, 교육을 받고 그리고 공부를 하고 자기 실력을 키우는 게 우선이라는 겁니다. 음. 자, 국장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국장은 자, 오늘 좀 안 좋은 캔들처럼 보이는데, 어, 그래도 오늘, 어, 삼백, 삼, 사백삼십구까지 상승이 나갔고, 오늘 일 차 목표를 사백사십으로 봤습니다. 음? 만기일까지 일 차 사백사십이고요. 이 차 이제 사백사십오를 보고 있다. 여기를 무난하게 돌파하면. 근데 이번에 저항 맞았죠? 그러니까 바로 못 가는 거예요. 사백사십 갔다가 사백사십오를 바로, 어, 가지는 못할 겁니다. 어, 목표가 도달하면 조정이라는 게 있어요. 어, 근데 오늘 생각보다 그냥 마이너스 전환되는 조정까지 보여서 저도 좀 당황스러웠는데, 어, 조정은 당연히 있습니다. 어, 적당한 조정과 다시 재상승 이렇게 봤는데 완전히 눌려버렸어요. 완전히 콜 매수자들을 죽여버리는, 어, 그런 하루가 되었습니다. 어, 이, 이거 파생 싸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응? 개인들이 풋옵션에 오늘 잔뜩 들어가 있어서, 어, 괜찮다 싶었는데 분봉, 분봉을 보면은 우리 시초에 진입 잘했잖아요. 그죠? 어, 시초에 진입 잘했습니다. 어, 자, 개인들이 여기서는 계속 풋옵션을, 풋옵션을 계속 샀어요. 풋옵션을 계속 사서, 어, 오늘 좋은 상승 나온다 그랬는데 이제 풋을 이제 손절하고 그리고 이제 콜에 접근하게 됩니다. 콜에 접근하다 보니까 계속 눌리게 되죠. 개인들은 풋옵션을 살 때도 제일 비싸게, 비싼가요? 어, 자, 풋을 여기서부터 샀으니까 비싸고 계속 물타기 하는 거죠. 자, 반대로 매매하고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자, 그리고 우리 그 저 역시도 자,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 어, 계속 콜을 노려봤어요. 여기서 붕괴되면서 풋으로 대응하자 라고 말씀드렸고, 여기서는 콜을 사도 되지 않겠느냐 봤는데 다시 무너집니다. 다시 무너지면서 다시 또 풋. 여기서 콜인가요? 콜 좀 들어갔다가 무너지니까 다시 풋. 자, 여기서 콜 잔뜩 찾았는데 반등 나오다가 다시 무너지니까 또 풋. 그래서 콜 잠깐 진입했다가 다시 풋. 콜 잠깐 들어갔다가 풋. 그래서 오후장은 계속 풋으로만 어, 거진 대응을 했고요. 어, 근데 이제 아직도 눈에 아른거립니다. 여기 올라갔을 때 그 세 종목이 자, 백삼십 퍼센트, 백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다 빠지니까 그 눈이 눈앞에 아른거려요. 음, 어쩔 수 없고 다시 이제 뭐 내일부터 다시 또 싸워봐야죠. 어, 대신에 차월물 제가 차월물과 차주 위클리 예, 담았는데 본월물은 제가 청산 대응해서 본월물 빼서 풋으로 대응했고요. 어, 차월물과 차주 위클리는 그냥 뒀습니다. 그냥 뒀다가 마지막에 그 다시 좀, 어, 물타기, 물타기, 물타기를 했습니다. 그 물타기는 원래 안 돼요. 원래 안 되는데 저는 전략적으로, 전략적으로, 어, 분할 접근에 대한 그 전략적 투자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되도록이면은 당월물을 물타기 한다, 이게 어렵죠. 물타도 평단가 안, 제대로 안 떨어져요. 응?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 원래 배웠던 대로 그 추-, 흐름에 따라서 추세에 따라서, 어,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지금 만기주잖아요. 만기주기 때문에, 어, 콜이든 풋이든 한번 방향 꺾여버리면 확 죽어버립니다. 확 죽어버리기 때문에, 어, 추세대로 대응하는 게 낫다. 음. 자, 자, 그리고 이번 그 어쨌거나, 어쨌거나 다시 상승 나가요. 음, 조정이 오늘로 끝나든 내일로 끝나든 간에 다시 상승 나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앞고점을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만기주에 넘어갈지, 그, 그리고 파-, 구월물로 넘어가서 넘어갈지는 내일하고 모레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아직 콜에서 시세가 안 났기 때문에, 아, 내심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구월물, 구월물에 대해서야 좀 더 재밌는 흐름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자, 구월물 준비 잘 하시고요.
자, 그리고 주식들도 이번 팔월달, 팔월달에 주식들은 어, 자, 카카오가 top pick입니다. 카카오가 top pick이고, 자, 네이버는 조금, 음, 아직 안 나오고 있네요. 자, 그리고 포스코 퓨처가 또 top pick입니다. 포스코 퓨처, 어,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페이, 어, 아직 제대로 안 나오고 있는데 이제 나올 겁니다. 카카오페이도. 음. 흐름, 어, 바닥 잘 잡고 있어요. 음. 자, 카카오뱅크는 조금 더 눌렸네요. 자, 시간의 문제지 그 상승 잘 나오겠다. 자, 한전기술, 한전기술도 같이 보고 있는데 좀 상승 야금야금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두산, 두산은 자, 박스를 뚫는 듯 했는데 오늘 다시 밀렸네요. 어, 두산도 이 흐름 괜찮아요. 두산도 지금 많이 올라서 상투 아닌가 싶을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이 파동 자체가 크기 때문에 다음 파동도 제법, 음, 좀 먹을 자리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자, 그리고 방산주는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방산주 엘아이엔엑스원 그리고 한화에어로, 어, 자, 고점에서 상투 찍고 빠지는 그런 흐름입니다. 음. 자, 그리고 그 중공업, 저, 조선 쪽은 아직 올라갈 자리가 많습니다. 조정 보여주면은 분할 접근해서. 음. 자, 그리고 이제 삼성 에스디, 삼성 에스디도 어, 잡아드렸죠. 자, 여기서 잡아드렸습니다. 여기서 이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아직도 상승 여력이 많으니까 보시고요. 음. 자, 그리고 너무 많이 얘기하면은 다 소화도 못할 테니까. 음. 자, 그리고 이제 칠월 달에 잘 나온, 잘 상승 나온 종목들, 팔월 달 좀 쉬어갈 테고, 그리고 다, 또 다시 이제 팔월 말 구월에 다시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칠월에 우리 탑픽이 엘지화학이었죠. 엘지화학이었고 포스코홀딩스였어요. 자, 어, 조정 이후에 재상승 나올 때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정말 얘, 얘네들 바닥 종목이에요. 어, 정말 바닥 종목이에요. 음. 그죠? 어, 포스코홀딩스 어, 칠십오만 원에 익절하고 다 도망가자 어, 라고 했고, 지금은 적극적으로 사자 그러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바닥권에서 사야지, 이렇게 상투에 잡아서, 어, 요거 이날 기억하시죠? 어, 자, 칠십, 칠십만 원, 칠십육만 원 찍을 때 이틀 동안에 무려 이조 원 자금이 들어온 거, 어, 사람들 포모에 미쳐가지고 안 사면 미칠 것 같아서, 음?
이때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다 팔고 도망갔고, 지금 여기 바닥권에서 자, 이십만 원, 삼십만 원권에서 다시 사, 그 접근한 겁니다. 음? 저 조정 보여주면 다시 언제든지, 어, 접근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어, 저 옵션명가의 교육 프로그램 이십육 기 모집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어, 메일이나, 아, 그리고 제가 가끔 그 연락처 공개해 드렸죠. 자, 메일하고 모바일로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중급 과정은 이제 백오십만 원이고요. 어, 그리고 교육 일정은 저 교육 강좌를, 강좌를 두세 차례 좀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좀 강의를 봐주시고, 그리고 간단하게 저랑 같이 테스트 하신 다음에, 자, 시장 수업, 어, 시장 수업에서 어, 자, 일 개월 동안 같이 공부하게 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어, 일 개월로 한 반 정도, 반 정도 이렇게 공부하게 될 거고요. 음, 정확한 분석하는 방법들, 어, 이런 그 분석하는 방법들은 소장하게 되니까, 아, 계속 두고두고 보시면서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하고, 자, 고급 과정, 심화 과정은, 어, 추가적으로 삼 개월 과정이 있는데, 음, 자, 앞으로는 이게 그, 이 고급 과정을, 어, 빼고 한번 좀 리모델링을 좀 할까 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새롭게 기간이나 이런 거 다시 한번 설정하고요. 그래서 국장의 선물 옵션, 그리고 주식, 그리고 해외 선물까지 그 전체적으로 아우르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어, 준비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어, 국장의 그런 투자와 그리고 해외 선물의 관심이 있다면 해외 선물까지도 같이 공부해 볼 수 있는 그런 그, 어, 채널이 되게, 되도록, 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